산 넘어 산이에요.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김상민 전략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웅진씽크빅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코드 번호 공구오에 칠이공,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팔일 수요일 세 시 오십이 분 십칠 초 지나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증시 지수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코스닥 지수 요렇게 좀 펼쳐놓고 한번 보겠, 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제 제가 표시해 놓은 요 구간에서 이제 백이십일 선에서는 매수세가 들어옵니다. 오늘은 그 좀 이탈하진 않았습니다만 지금 요 라인에서 어느 정도 좀 반등이 나왔죠. 하지만 지금 육십일 선 저항을 받았기 때문에, 코스닥 육십일 선 저항을 받았기 때문에 아직까지 완전한 반등이라 이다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내일 좀 이제 에프오엠씨, 어, 회의록 결과 발표가 있죠. 오늘 간밤에 어, 요 결과에 따라서 조금 움직임이 나오, 변동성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일단은 이제 백이십일 선을 이제 지지 라인대로 보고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고, 만약에 내일 만약에 좀 뉴욕 증시가 조금 살아나 준다라고 하면, 괜찮은 흐름을 보여준다라고 하면 육십일 선 회복이 어, 유력해질 것 같습니다. 오늘 외국인 매수세도 좋았죠, 코스닥. 자, 코스닥 외국인 매수세가 오늘, 어, 천팔백억 정도, 기관 삼백칠십사억, 코스피에서는 이천육백삼십삼억 매도 쳤고, 기관들이, 어, 연기금 금융투자 쪽에서 주로 이제 사천억 정도 매수를 해줬습니다. 오늘 대부분 보면 이제 좀 상승 종목이 많았는데, 이런 좀, 어, 저항을 받았기 때문에 화끈하게 올라가는, 어, 그런 모습은 아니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뭐 증시는 살아나는데 이거 종목의 어떤 그, 어, 상승률은 그렇게 높지 않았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웅진싱크빅도 너무 과대한 낙폭으로 인한 그런, 어, 반등, 기술적 반등이다라고 보여져요. 자, 지금 요렇게 내려오는 구간에서 지금 외국인들도 물을 굉장히 많이 타고 있습니다. 자, 삼 거래일째 물을 타고 있어요, 외국인들은. 그래서 이제 다시 어떻게 보면 여기가 이제 강력 매물대 라인, 제가 이제 안 지우고 계속 가지고 있죠. 여기가 이제 강력 매물대 라인 또 하나가 더 있죠. 여기가 또 강력 매물대 라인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꼬리 달고 떨어진다라는 게 매물대 저항을 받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꼬리 달고 내려오는 거죠. 어쨌든 다시 지금, 어, 겹겹이 지금 저항 라인이 있으면 지금, 어, 산 넘어 산이에요. 웅진씽크빅 같은 경우는.
하, 그래서 참 지금 이제 어쨌든 외국인들도 여기서 이제 조금은 이제 삼 거래일, 삼 거래일째, 어, 지금 물 타고 있다. 자, 그래서 지금 평단을 어느 정도 좀 낮췄을 것 같고, 외국인들은 평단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지금 삼 개월 정도 평단이 사천이백 원. 어, 꽤나 많이 물려있네요. 외국인들도. 이 개월, 일 개월. 어쨌든 뭐 사천백, 사천 원 다 넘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떤 이제 그렇다 할 모멘텀이 없는 이상 이 매물대를 좀 돌파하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요런 거래량, 거래량을 동반해서 좀 매물대 돌파 시도가 나와야겠고, 향후 이제 웅진씽크빅 같은 경우는 이제 정치 테마주로 엮여갖고 윤석, 윤석열 관련 이슈라든지 그런 뭐 실적, 삼 분기 실적, 뭐 하여튼 그런 부분들, 그리고 최근에 이제 네이버 클라우드랑 뭐 협업 그 엠오유 체결했던 그런 부분들, 그런 관련한 좀 이슈가 좀 나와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웅진씽크빅, 아, 굉장히 좋은 주식인데 괜찮은 종목인데, 음, 이렇게 좀 부진한 모습 좀 안타깝긴 하고, 어, 향후 좀 그래도 이 매물대를 좀 돌파해 나가는 그런, 어, 좀 무빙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어쨌든 이제 이백사십일 선까지는 안 갔어요. 이백사십일 선까지는 안 갔는데 그 인근에서 반등이 나왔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봉, 주봉은 이제 이십일 선, 이십일 선 살짝 이탈했다가 반등하는 그런 모양새. 월봉, 어, 월봉도 마찬가지. 아직 요렇게 보면 그렇게 막 그 큰 하락은 안 나온 것 같기도 하고, 참 어쨌든 뭐 견조한 흐름이네요, 아직까지. 그래서 좀 이게 하락이 나왔습니다만 이제 외국인들도 물을 타고 있으니까 향후 좀 올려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렇게 믿고 가야 되겠죠. 어, 실적 있는 기업은, 실적이 있는 종목은 항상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언제든. 자, 어쨌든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 웅진씽크빅, 어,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네이버에서 에이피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요, 그 여기 링크를 통해서 저희 홈페이지로 들어오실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이천이십이 무료 추천 종목 탭을 클릭을 하시면 저희 김용재 소장님의 무료 추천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무료 추천 종목은 하루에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추천이 나가고요. 종목 이제 하시기 전에 읽어보셔야 할 사항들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요거 쭉쭉쭉 한번 읽어보시고, 어, 진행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한 오전 한 일곱 시 오십 분부터 해갖고 뉴욕 증시에 대해서 소장님께서 이제 브리핑을 해주십니다. 뭐 요런 디테일한 사항들 잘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일정들. 자, 그리고 이제 아홉 시부터 해갖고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이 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어, 종목명, 매수가, 그리고, 어, 목표가, 손절가가 제시가 됩니다. 무료 추천 종목을 같은 경우는 이제 회원가입을 하시지 않으셔도 받아보실 수 있겠고요. 손절가 잘 확인하시고 대응하시는데 큰 무리 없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무료 추천 종목 외에도 뭐 지금 테마주 검색기라고 있습니다. 테마주 검색기, 지금 시장의 테, 모든 테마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어플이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이런 급등하는 테마주를 빠르게 검색할 수 있고 시장의 주도주를 한 번에 검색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주식을 처음 접해 보시거나 이렇게 포트폴리오가 쏠리는 경향이 있는 분, 그리고 테마주 리스트를 한눈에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 관심을 가지시고 이렇게, 어, 저희 테마주 검색기를 좀 다운받아 보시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